이 거리에 제가 머무는 호스텔이 있고요. 제 호스텔은 오데사 도시 중심지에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평범한 오데사 일상 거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오늘 어제가 이제 도착한 날이 막 파란 하늘에 엄청 걷기 좋은 날씨였는데 오늘은 또 좀 구름이 꼈네요. 사실 어제 하려고 했는데 아, 배에서 잠을 못 자가지고 어, 잠 좀 자고 가야지 하니까 막 오후 네 시, 다섯 시 돼가지고 어쨌든 오늘 오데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걸었는데 또, 어, 큰 성당, 교회가 하나 나왔네요. 역시 유럽은 교회 성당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나라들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조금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데사의 또 한 큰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이제 날씨가 그렇게 추운 건 아닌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매우 추웠나 봐요. 눈들이 계속 아직 녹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를 좀 걸으면서 느꼈는데 어, 우크라이나 뭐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해야 될까? 저기 이제 작은 상점들 있죠. 저렇게 이제 커피를 팔고 핫도그 파는 그런 이제 작은 상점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저기도 있죠. 약간 한국으로 치면은 포장마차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어, 여하튼 여기 공원에만 이미 뭐 세 개, 네 개를 봤는데 다른 길가를 가도 이제 조금 큰 길가다 하면 항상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기서 뭐 저도 작은 거 뭐 하나 또 주워 먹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 구석에 이렇게 이제 수돗물을 식수로 이렇게 받아 먹는 곳이 있네요. 어, 저도 어렸을 때 아파트 구석에 막 저런 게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저도 심부름 엄마가 시켜서 하고 그랬었는데 한국은 요즘 저런 게 없어진 것 같죠? 어, 여하튼 어, 일단 또 계속 걷겠습니다. 걷는 중인데 어, 참 좀 흥미로운 거리가 있네요. 이렇게 이제 책들도 팔고 그리고 이렇게 저기 이제 음식도 팔죠. 그리고 뭐 커피점도 있고 여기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근데 주로 책을 많이 팔어. 어, 저기 뭐 상품도 팔고 하지만 근데 여기 이제 공원 거리 같은 곳을 이렇게 이제 오데사만의 특징을 살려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어, 좀 분위기가 있네요.
자, 그러면 저는 조금 더 걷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크라이나 너무 좋은 게 공원에 이렇게 간단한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네요. 어, 이제 여행을 하다 보면 운동을 잘 못하는데 간만에 운동했습니다. 아, 근데 나이 먹으니까 aging curve 때문인지 근육 이런 게 확확 줄어드네요. 어, 턱걸이 몇 개를 했는지 쪽팔려서 횟수를 <laughs> 말을 못할 정도네요. 뭐 여하튼 계속 걷겠습니다. 저는 오데사 중앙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중앙기차역답게 여기는 좀 분주해 보이네요. 네, 저는 그러면 여기에서 오데사 해변가 쪽, 바닷가 쪽으로 조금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다 앞 언덕 위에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케이블카, 놀이공원 같은 기구가 또 있는데 어, 현재 뭐 운영되는 것 같진 않고요. 여기 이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갈 수 있었나 봅니다. 네, 저는 이제 걸어서 어, 계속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단을 타고 계속 내려왔는데 내려오니 산책하기 좋은 공원이 또 마련되어 있네요. 여기 뭐 다른 사람들도 많이 산책을 하고 있고 저도 뭐 여기를 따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 바다 한번 봐야죠. 어, 저는 여기 바다가 있는 곳으로 걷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이 보이는 맑은 물의 오데사 바다입니다. 아, 하지만 안타깝게 오늘 구름이 정말 많이 꼈네요. 어, 그래서 최고의 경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나름 운치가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왼쪽이 해변가인데 어, 저는 이 해변가를 따라서 조금 더 바닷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기 불상이 보이시나요? 웬 불상이 여기 있을까 했는데 <laughs> 어, 흥미롭게 여기 해변가 이름이 부다 비치, 부처님 해변가네요. 와, 우크라이나에 <laughs> 이런 게 있다니 어, 좀 약간 culture shock인데? 어, 여하튼 어, 계속 걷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걷고 있는 중이고요. 또 걷는 와중에 또 흥미로운 곳이 있네요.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추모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전쟁이나 이런 데서 전사하신 분들을 추모하는 곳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쭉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기념비라고 해야 되나? 추모탑? 그게 이제 길게 있네요. 어, 지금 안 그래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뭐 좀 말이 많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거다. 이게 뭐 계속 이제 세계적으로 그런 말들이 기사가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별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저는 그러면 계속 걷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데사의 또 하나의 랜드마크에 와 있습니다. 어, 이 이제 계단이 엄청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계단 위에는 뭐가 있을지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죠. 어, 근데 계단이 많긴 많네요. 군생활 할 때 천국의 계단이 생각나네. 계단을 올라왔는데 뭐 없네요. 어, 위에서 이제 뭐 바다를 볼 수 있는 정도? 뭐 사람들이 만나기 좋은 장소인 거는 같습니다. 뭐 하나의 그냥 이제 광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저는 조금 더, 어, 호스텔로 돌아가는 길에 조금 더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호스텔로 돌아가는 중이고요. 어, 어느새 이제 거의 다 도착해 갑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오데사의 마지막 영상일 것 같은데, 어, 제가 한 정오쯤에 나왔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 걸었던 것 같네요. 어, 보통 이제 도시 구경을 할 때 한 시간, 뭐 길게 잡아봐야 두 시간, 세 시간인데 다섯 시간을 걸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오데사가 저한테만큼은 좀 흥미로운 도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첫 도시인데 느낌이 좋네요. 이 느낌 그대로 그 다음 도시까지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